안녕하세요. 선아캘리입니다. 어, 오늘도 굿짹명언을 같이 한번 천천히 따라 써볼게요. 오늘의 문장은 엉망진창보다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. 이 문장을 같이 한번 써볼게요. 엉망진창을 좀 크게 두껍게 써볼 거예요. 이렇게 이제 보다는 아무것도 아무것도 안 하는 게를 한 줄로 쓸게요. 낫다 여기다가 쓸게요. 엉망진창보다는 아무것도 안 하는 게 낫다. 이렇게 한번 써봤고요. 다시 한번 또 써볼게요. 이번에는 음, 제노펜으로 한번 써볼게요. 두껍고 얇게 강약을 조절하면서 엉망, 진, 창, 보다는 그 다음에 아무것도, 그 다음 줄에 안 하는 게, 마지막에 낫다를 써볼게요. 낫, 어, 나 다자를 좀, 아자를 좀 길게 내리셔도 될 것 같아요. 이런 식으로 제노로, 제노펜으로 써봤어요. 어, 가까이서 보지 말고 멀리서 보자도 한번 써볼게요. 가까이서 보지 말고 멀리서 보자. 또 이런 식으로 제노펜으로 한번 이 문장도 한번 써봤어요. 음, 오늘도 굿짹명언 쓰면서 좋은 시간 되셨으면 좋겠고요. 오늘은 주말이니까 시간 되실 때 연습을 좀 많이 해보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. 내일도 좋은 명언으로 또 만날게요. 모두들 안녕히 계세요. 내일 만나요.